디파이에 대해서 예전에 설명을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실제로 어떻게 해서 돈을 뭐 넣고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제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아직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쌍씨가 <laughs> 저한테 하나하나 알려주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국민거래소 업비트,
업비트는 가입돼 있어요, 다행히.
업비트에 <laughs> 가서 이더리움을 살 거고요.
<laughs>
이제 이더리움으로 살 겁니다.
네.
네. 이더리움을 좀 살 거고, 그 이더리움을 이제 저희 이제 그 메타마스크 wallet이 있어요. 웹 wallet.
네.
그게 이제 다른 D 앱들이랑 연결할 때 필요하거든요.
네.
그 메타마스크에 이더리움을 보낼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상님은 메타마스크 지갑도 만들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1inch DApp을 연 다음에 1inch에 한상님의 메타마스크를 연결할 거예요.
그걸 통해서 그걸로 로그인하는 거죠. 네.
네, 그게 이제 로그인이라고 보면 되고, 그럼 이제 나의 이더리움이 여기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더리움을 가지고 유니라는 토큰을 한번 사는 것까지 이제 오늘 실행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제가 업비트에 들어와 있거든요.
네.
업비트 로그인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뭐 해야 되냐면은, 이더리움 사라고 했지.
이더리움을 사십시오.
이더리움을 구매하고 나서는 메타마스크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메타마스크는 iOS, 안드로이드 버전이 있지만은 여기서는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를 설치하고 나서는 가입을 하면 되는데요. 가입 절차는 간단하니까 절차에서 나오는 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가입이 완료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더리움을 전송해서 구입을 할 거니까 이더리움 mainnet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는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이더리움 주소를 복사해서 구입했던 이더리움을 전송하면 됩니다.
나왔죠? 이제 우측 상단에 항상 저쪽에 있을 거예요. Connect wallet 눌러보세요.
잠깐만, 뭐야, 여기 정신없다. 이거?
예, 예. 그리고 이더리움 저기 일단 1번 동의 누르시고,
와, 이게 뭐야? I read and accept.
네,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메타마스크죠. 네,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 화면이 뜹니다.
아, 그럼 1inch도 크롬에서 해야 되겠네. 만약에 크롬으로 했으면은.
맞아요, 맞아요. 예, 웹 지갑이 다 이제 크롬.
다음?
네,
안 되는데?
그냥 완료하세요, 그러면. 네.
됐어요.
네,
된 거야? 그냥 로그인 됐네.
그러면 한상님의 지갑 주소 떴죠. 24.
아, 맞아요.
그리고 이더리움 개수가 보이죠?
아, 어디? 아, 여기 보여, 보여, 보여.
네, 그러면 유페이가 한상님의 자산, 한상님이 교환할 거, 예, 교환물.
어디? 아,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유니도 많이 싸서 기념으로 갖고 계세요. 네, 네, 많이.
유니. 많은데 유니가?
맨 위에 있는 유니, 예, 그 Uniswap 저희, 네, 저번에 얘기했던 거죠.
아, 그래요? 아, 이거예요? 낚일 뻔했어. 오, 뭐 불난다. 오.
네, 그러면 지금 딱 저 살 수 있는 개수를 보여줍니다. 5.67개. 그래서 이게 어떤 식이냐면 밑에 여기 좀 보면은 이런 거래소들 통해서 가장 싼 가격에 지금 이렇게 올린 거예요.
예. 싸게.
예. 그리고 이제 swap 토큰을 누르면 이 비율만큼, 레이트만큼 1 이더리움에 113.49 유니의 비율만큼 지금 거래를 하시는 거고, 이렇게 이제 swap이 일어나게 하는 거죠.
아, 저는 지금 근데 왜
이게 이제 수수료예요. 지금 발생하는 수수료. 이건 변했네요. 지금 22불 정도의 거래를 할 때 수수료 발생.
나 지금 100, <laughs>
제가 이더리움의 가스비에 <laughs>
아, 지금 제가 100달러어치를 사는, 110달러 사는데 22불 수수료를 내야 된다.
네. 네, 지금 가스비를 지금 정면으로 <laughs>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아니, 이럴 거면은 거래소를 통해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저희는 DeFi를 한번 보고 있는 거니까. 예.
나 굉장한 지금 수업료를 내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언제 좋은 거야, 그러면은?
<laughs> 이제 뭐 약간 이 수수료가 정말 아무것도 아닐 때, 만약에 100만 원 단위가 아니라 지금 한 좀 1000만 원 이상, 예, 커지면 이 정도예요.
어. 아, 이게 금액이 커지더라도 이 수수료가 계속 비례해서 느는 게 아니에요?
예.
아, 계속 이 정도야?
약간 이 정도예요.
아, 그럼 내가 뭐 1억 넣는다 해도 20불 내고 그런 건가?
예. 약간 그래요. 예. Transaction, 결국 그 transaction의 이 블록의 이제 크기에 따라 그렇게 수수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예, 예. 한번 해봐요. 그럼 swap 토큰
네. 그러면 이렇게 수가 나오고 0.05개의 이더와 5개의 유니 swap을 합니다.
해가지고 결정된 거고, swap을 누르면은 해야 돼?
네. 그러면 하세요.
나 22불 내야 돼.
네. 더 벌 거예요. 유니가 벌어줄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유니는 잘 될 거니까.
우리 Uniswap 수업 들었으니까 해줘야지.
그러면 이렇게 딱 뜹니다. 0.05.
이게 뭐예요?
이제 한상님의 이 지갑 주소에서 이 한상님의 어쨌든 그 계정으로 이 가스비, 이게 수수료예요.
예,
22불을 쓰고 이만큼 거래가 일어나게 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0.05 이더리움이잖아요. 아까 교환에 올린 게.
예, 예.
근데 수수료가 0.009 이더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수수료, 가스비.
아,
이 수수료가 22불인 거죠. 그래서 133불만큼 지불하겠다 이겁니다.
아.
확인! 사인하십시오.
아, 그러니까 내가 110을 낸다고 했는데 거기에 수수료가 포함되는 게 아니라 더 얹네?
네, 수수료는 이제 얹어요. 예. 확인!
나 손이 떨려.
확인!
확인.
Submitted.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Close 누르시고, 네, 그러면 거래가 됐습니다.
네. 뭐 안 보이는데? 뭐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네, 메타마스크를 가시고, 그쵸?
아, 내 메타마스크를 확인하면 되나?
없어졌죠?
그럼 내 Uniswap Uni
그리고 그쵸? 유니가 이제 보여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토큰 추가를 눌러요. 많이 여기 당황을 하시더라고요.
나 지금 당황했어 지금.
네, 다 없어진 줄 알고 생각하는데 유니를 이제 찾아서 여기 있네요.
<laughs> 내 돈. <laughs> 나 진짜 당황했어.
그죠?
네.
이렇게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왜요?
살짝 불편해요 지금. 네, 아직 UX가 아직 그렇게 많이 발전이 안 됐어요.
아, 아, 나 진짜 당황했어.
여기 보이네요. 그죠?
네.
유니가 보이죠?
그럼 다시 내 이더리움. 아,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해서 이제 한상님의 자산이,
아, 그러니까 1inch에서는 거래해주는 거니까 결국 들고 있는 거는 내 개인의 지갑인 거네요.
그렇죠.
아, 내 개인 지갑을 들고 있는 거고.
네.
아까 한 것처럼 내가 업비트에서 보낸 것처럼 내가 이걸 다시 업비트로 보낼 거면은 이거 이 주소를 활용해서
네네. 그쵸. 이 주소에서 이제 보내면 되죠. 그리고 이게 지금 아까 1inch에서 거래했던 내역이에요.
예.
이걸 볼 수 있고, 이 거래 내역을 좀 확대해서 좀 볼게요. 이더스캔이 이제 그 거래 내역을 보여주는데 이게 다 남아요. 이 블록체인 상에는.
뭐 남는 게 중요한가 우리한테?
그러니까 그만큼 투명하다는 거지. 분산 장부를 제가 지금 보여주는 거고, 오픈되고, 3분 전에 이 블록, 이 이더리움 상의 이 블록에서 지금 한상님의 거래가 일어난 거예요.
아, 분산장부. 아, 분산장부 처음 봐, 진짜 실제로는. 아, 1inch에서
예, 그래서 1inch에서 스시스왑을 써가지고 유니를 이렇게 얻은 거죠.
스시스왑을 썼네. 아, wrapped 이더리움 썼다.
네네네. 그 wrapped 이더리움을 통해서
어, Uniswap을 샀다.
Uniswap을 산 거죠. 이 transaction 내용이 다 한 번의 블록에 기록돼서 그 블록의 fee로 이만큼 지불한 겁니다.
오, 오. 나 뭔가 허들을 넘은 것 같아, 지금.
15불.
<laughs> 개비싸, 진짜.
그리고 그럼 나머지 fee는 어디로 갔을까요? 아까 20 몇 불이었잖아요.
네.
또 1inch가 가져갔겠죠. 1inch는 그렇게 수수료를 가져가는 거죠.
아까 이더리움이 전송되는데 필요한 가스비도 나가는 거고, 그 탈중앙화 거래소 가져가는 수수료도 나가는 건데,
그쵸. 그래서 1inch의 수익 구조는 그건 거죠. 본인들 수수료 먹는 거.
아,
이더리움 상의 네트워크 수수료에서 본인들 수수료를 얹혀서 보여주는 거죠.
그러네. 근데 그것이 충분히 싸다. 다른 그런 거 비교해가지고 하고 훨씬 더 편하네.
그쵸. 아까 한 7불, 22불 정도였으니까 한 7불 정도였겠네요.
아, 7불? 7불. <laughs> 내 돈 들려네.
아니야. 이제 저희 유니를 믿어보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한번 Uniswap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제 swap은 하지 말고 되게 이제 편해요.
아, Uniswap이야?
이제 Uniswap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유,
이제 use Uniswap 우측 상단에 있는데, 네.
그럼 이제 connect 또 wallet 하면 돼요.
아, 이걸 또 제가 메타마스크로 하면은 또, 아, 이거 쉽다.
메타마스크. 예. 네, 다음 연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럼 본인의 이더리움 있잖아요. 바꾸고 싶은 거 한번 1inch 토큰을 눌러보겠어요?
아, 아, 예,
그러면 이제 만약에 개수를 한번 써보세요. 이더리움 옆에.
이더리움 0.1.
그러면 바꿀 수 있는 1inch의 개수가 로딩이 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좀 별론가 보네요.
네, 인터넷이 안 좋아요, 지금.
네, 딱 떴네요. 예. 그럼 이제 swap을 누르면 또 swap이 되는 거예요.
누를 뻔했어.
예.
<laughs> 아, 되게 심플하게 생겼다.
예, 이게 이제 유니이고, 그리고 제가 이게 풀, 결국 AMM이라 했잖아요.
아, 네.
이제 자동 liquidity를 제공해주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거고, 그 풀들은 여기서 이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top pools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모여 있고, 토큰이 얼마 모여 있냐, 이게 이제 TVL이고요.
얼만큼 많이 모여 있는, 들어 있는지. 아,
여기 lock up되어 있는 거.
USDC랑 USDT랑 이제 그 두 개의 풀 말하는 거.
네, 이 두 개를 풀에 넣은 거고, liquidity를 넣는 것도 있고요.
아,
네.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뭔가 이해될 것 같아.
여기 이자율이 보이죠?
아, 여기 넣으면 그 liquidity에, 그러니까 그 유동성 풀에다가 내가 여기 돈을 넣으면은 저만큼의 이자를 할 수 있는 게 이자 농부 그런 거 할 수 있다.
네. 그쵸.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뭔가 추상적이었는데 보니까 확실히 잘 되고 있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괜찮네요.
예.
아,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stable coin이랑 stable coin 가치 변동이 많이 없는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많이들 사람들이 또 하고 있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고, 컴파운드도 한번 볼까요? 이게 컴파운드예요. 앱 들어가 보시고, 커넥트 월렛 한번 눌러보세요.
앱으로 가면은
네, 메타마스크 눌러보시고, 다 연결되시죠.
아, 되게 메타마스크 하나만 있어도 로그인이 너무 간단하다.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이게 딱 그 컴파운드 화면입니다.
아, supply borrow.
네, 그래서 서플라이는 내가 예금하는 거, 이자율을, 예, 빌려주면은 한상님이 만약에 이더리움 그냥 갖고 있을 거야.
내가 빌려준다. 내가 빌린다. 아,
근데 갖고만 있는 거보다는 이 이자율도 받는 게 좋잖아요.
음, 그죠. 이건 staking과 좀 다른 거죠. 빌려주는 거니까.
네, 예금 이자 받는 거예요.
예, 더 높겠다, 이게.
예. 근데 이율이 이 이더리움 좀 낮네, 개수가. 근데 만약에
좀 살짝 듣보잡으로 가면 갈수록 높겠죠?
다이는 지금 한 3% 정도 되고요.
아,
예, 지금 얘네는 되게 검증된 이런 자산들만 올려요.
진짜 메타마스크 보안이 진짜 중요하다. 그 아까 그 메타마스크 그 뭐라 하죠?
맞아요.
그걸 키?
예, 프라이빗 키 되게 중요하고, 여기에 악성 코드 깔리면 안 돼요.
아,
이제 해커들이 컴퓨터에 악성 코드 넣어서 그 메타마스크 월렛을 또 프라이빗 키를 어떻게든 또 찾아내가지고,
그래서 하드 월렛이 사는 사람들 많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 보안이 돼 있는데 메타마스크 내 것만 잘 보안하면은 다른 건 다 잘 쓸 수 있다 라고 하면 되고, 생각보다 과정이 간단하다.
네, 그래서 네.
맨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웠는데 해보니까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디파이에서 아예 모르는 것보다 이렇게 한 번씩 몇십만 원 정도는 한번 넣어보고 해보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전 불안하니까 여기 메타마스크 있는 거 다시 업비트로 옮기던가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안 되겠어요. 네, 일단 저희 튜토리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이제 원하시는 부분 있으면은 저희가 또 다른 거 얘기 안 한 거 많잖아요.
네네네.
직접 해보면서, 예, 해보는 시간도 추가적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